안녕하세요, 미니스머프입니다. 오늘은 제가 레몬쇼콜라님과 교환 후기, 또 그다음에 이뱅 후기, 마트 후기, 아무튼 마트 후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많이 끊겨가지고 진짜 다 이렇게 뜯어져 있거든요. 그런 점 죄송하고요. 이렇게 지퍼백에다가 완전 빵빵하게 보내주셨습니다. 일단은 먼저 보기에는 전공 편지랑 체크리스트랑 혼자 보는 편지가 있었어요. 일단 혼자 보는 편지는 진짜 아까 전에 봤고요. 이게 제가 열다가 뜯어져가지고 정말 죄송합니다. 완전 잘 써주셨는데 레몬쇼콜라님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레몬쇼콜라입니다. 우리 미니스머프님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꾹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미니스머프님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감동 먹었어요. 아니, 레몬쇼콜라님도 진짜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체 책리 1세트 봉투, 2번 봉투 하트 표시해주세요. 제가 하트 표시로 하려고 했는데 이제 텔레파시가 통한 듯 합니다. 이거는 편지 공개해도 된다네요. 그래서 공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보니까 교환감사 편지더라고요. 극소량 교환 정말 죄송하고요. 앞으로는 더 좋은 이벤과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진짜 너무 소량으로 보내드려서 정말 죄송해요. 일단은 1세트 봉투를 봤는데요. 접시 세트랑 점토 세트, 이쑤시개랑 메모지 세트가 있었어요. 일단은 점토 세트 극소량인데 진짜 두께 빵빵했는데 보여드리고 싶은데 정말 못 보여드린 점 죄송해요. 일단은 천점. 저 천점 진짜 없는데 완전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해요. 그 다음에 아이클레이 노랑색. 정말 두께 짱짱. 이게 두께가 얇아 보이는데 진짜 이렇게 보면 완전 두께 짱짱이에요. 일단은 점토 세트 체크를 하죠. 그리고 시끄러운 점이랑 제가 말 더듬는 점 진짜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헐, 접시 세트. 뭐야? 뜯고 올게요. 너무 빵빵한데 뜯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니까 미니미니한 챙리랑 OPP 봉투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지퍼백으로 일일이 이렇게 다 싸주셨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미니미니한 챙리부터 보도록 하죠. 테이프로 이렇게, 아이고. 적기 힘드셨을 텐데 정말 정말 감사해요. 우와. 수제 그릇, 빙수 그릇, 큰 접시, 레몬쇼콜라의 정성 하트 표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당연히 하트 표시 해드리죠. 아, 수제 그릇이 여기 안에 들어있다는 건가? 뭐지? 뭐, 어? 뜯는 곳을 찾는 중인데 어딨지? 잠시만요, 뜯고 올게요. 까보았는데 여기 안에 수제 그릇이, 요게 수제 그릇이라는 건지 이게 요게 수제 그릇이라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게 이거 요 안에 이거 흰 색깔이라면 진짜 안 나오거든요? 뭐지? 아무튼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갑자기 안 나와가지고 멘붕 왔어. 일단은 아이고, 수제 그릇. <coughs> 빙수 그릇이랑 큰 접시래요. 정말 크고 정말 큰 접시인데? 우와, 되게 신기하다. 저 이런 접시 진짜 없는데, 우와, 진짜 그릇 같아. 이걸 정말 미니어처로 쓸 수 있을지 <laughs> 미니어처로 진짜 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정말 이뻐서 하트가 되게 이상하네요. 우와, 아니 제가 그 망고 빙수 같은 거 만들려고 빙수그릇 아주 많이 필요했었는데 딱 마침 주셨어요. 빙수 그릇을. 빙수 그릇 없어서 우동 그릇으로 하려고 했거든요, 저는. 정말 둘 다 이쁘고 정말 정말 네. 뭐라고 말해야 되지? 정말 정말 이쁘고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제 이쑤시개랑 메모지 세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심 완전 소소 메모지라는데 정말 두께 짱인데? 뭐지? 아이고, 죄송해요. 요런 거랑 요런 거, 우와, 똥매처럼 이렇게 돼 있네요. 그거랑, 우와, 대박 이뻐. 이거랑 이런 거, 이런 거, 우와, 대박 이쁘다. 이런 것들, 아이고, 우와, 정말 많이 보내주셨네요. 이런 것들, 리라쿠마 똥매처럼 이렇게 뜯는 거. 이거는 뭐 아이돌들, 이렇게 아이돌이란다.
아이, 뭐였지? <laughs> 아, 까먹었어. 이렇게 메모지들이 있고요. 이쑤시개 모음 소량? 엥? 두께 짱인데? 두께 대박 짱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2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이.